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기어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월요일을 시작하며 말씀 묵상의 자리에 올라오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으신 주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 모든 자리 가운데 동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을 신뢰하며 함께 기도로 묵상을 시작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로 허락하신 복된 하루 말씀과 함께 시작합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말씀을 묵상할 때 그 안에 담겨있는 주님의 깊으신 뜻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시고, 말씀 따라 믿음의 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 힘과 능력을 베풀어 주옵소서. 사랑하는 교우들, 월요일 아침 피곤하거나 곤비치 않도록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고, 어디서 누구와 무엇을 하든 늘 주님의 돌보심 아래 거하는 복된 삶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앞선 출애굽기 1장은 애굽의 바로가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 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라는 명령으로 마무리되었죠. 상대적으로 남자가 여자보다 강하기에 남자를 없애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1장에서 여자 산파들이 남자 아이들을 죽이지 않고 살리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것처럼 2장에서도 여자들이 결정적인 역할을 하며 바로의 계획을 좌절시킵니다. 아기의 어머니, 아기의 누이, 바로의 딸, 그리고 그의 시녀들이 바로 그 여자들이죠. 여자들의 용기와 지혜롭고 책임있는 행동이 반복적으로 나타나며 본문 속 위험들을 해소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할 만한 표현은 2절에 나타나는 아기에 대한 묘사이죠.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그렇습니다. 2장에 등장하는 레위 가정에서 태어난 남자 아기는 잘 생겼었습니다. 이것은 창세기 1장에서 자신이 지으신 피조물을 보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반복해서 선언하신 하나님의 반응과 유사하죠. 훗날 신약성경 사도행전 7장 20절에서 스데반의 설교도 모세를 가리켜 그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묘사합니다. 바로의 딸 역시 그를 보고 그의 생명을 보존하려는 마음을 품습니다. 이러한 표현의 반복은 아기의 탄생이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새로운 창조의 역사의 시작임을 알리고자 하는 의도이죠. 레위 지파에 속한 부부는 아기를 석 달 동안 숨깁니다. 그러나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었죠. 그래서 아기를 위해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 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둡니다. 여러분들은 이 장면에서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이 장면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도록 하는 장면과 유사합니다. 갈대 상자와 방주는 한글 표기는 다르지만 원어, 히브리어로는 동일한 단어 테바트입니다.
하나님은 심판의 물에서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노아에게 테바트를 만들게 했으며 아기의 부모는 물에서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 테바트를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역청으로 테바트의 안쪽을 칠하게 했으며 아기의 부모 또한 역청과 나무 진으로 테바트 안쪽을 칠하였죠. 믿음으로 방주를 지었던 노아처럼 아기의 부모 또한 믿음으로 갈대 상자를 만들어 아기를 그 안에 두고 이후의 일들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아기의 생명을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맡기고 있는 것이죠. 이제 아기의 생명은 부모의 손을 떠나 하나님께 맡겨졌습니다. 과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행동하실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방법으로 일하십니다. 놀랍게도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에 내려왔다가 갈대 상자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때 아기의 누이가 전면에 등장하고 그 누이의 용기와 재치 있는 행동으로 말미암아 바로의 딸이 아기의 어머니를 유모로 받아들이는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게 되죠. 이제 레위 지파에 속한 부부에게서 태어난 아기는 죽어야만 하는 히브리인의 아기가 아닌 바로의 딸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그 아들이 바로 물에서 건져낸 자라는 뜻의 이름을 가진 모세이죠. 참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생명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행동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위하여 이렇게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인간이 극복할 수 없는 죽음의 상황에서 놀라운 지혜로 자기 백성을 구원하여 주시는 것이죠. 모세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믿고 따르는 하나님 되십니다. 우리의 주어진 삶 모든 자리에서 예상하지 못한 방법과 방식으로 우리의 삶에 구원의 은혜, 만남의 축복을 반드시 베풀어 주시죠. 새롭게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 나의 삶에 이 놀라운 은혜를 베푸실 주님을 신뢰합시다. 그 주님을 신뢰하며 기쁨과 감사로 힘차게 발걸음을 내딛는 복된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